학교에서는 내가 원하는 음악을 무시해. 걸핏하면은 자습하라며 음악을 무시해. 음악을 하고 싶은 우리들은 어디에서 배워야 하나.
저의 꿈은 선생님입니다.
클래식 말고 가곡 말고 내가 하고 싶은 음악 어디서 하나.
저의 꿈은 요리사입니다. 저의 꿈은 아나운서입니다. 저의 꿈은 연극배우입니다.
왜 우리는 다 다른데 같은 것을 배우며 같은 길을 가게 하나.
저는 저는 경찰입니다. 저의 꿈은 영어 선생님입니다. 저의 꿈은 저의
왜 음악을 잘하는데 다른 것을 배우며 다른 길을 가게 하나요.
저의 꿈은 공무원입니다. 저의 꿈은 선생님입니다. 저의 꿈은 패션 디자이너입니다. 저의 꿈은 경찰관입니다. 저의 꿈은 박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랑과 꿈이 가득한 에이비에스 아나운서 전보현입니다. 저는 지금 안민초등학교 도서관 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도서지 사서 선생님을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금부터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이 사서 선생님이라는 직업을 하게 되신 계기는 무엇입니까?
네, 선생님은 처음부터 이 도서관이 너무 좋았었거든요. 근데 어, 관련 학과를 졸업하지 않고 어, 행정, 일반 행정 업무를 담당을 하는 직업을 가졌었습니다. 근데 계속 도서관을 다니면서 도서관이 너무 좋아서 직업을 중간에 바꿨습니다.
오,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사서 선생님이 되려면 어떤 조건이 갖추어져야 하나요?
그 문헌정보학이라는 학과가 있습니다. 그 학과를 어, 졸업을 해야 하는데요. 그 졸업하기 이전에 그 교육학에 관련된 이수 과목이 있어요. 그 과목을 이수를 하면 사서교사 자격증이 나오고요. 또는 그 교육대학원에 도서관 교육이라는 그 전공을 하게 되면은 사서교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세 번째, 그럼 세 번째 질문입니다. 사서 선생님을 하며 보람을 느낄 때는 언제인가요?
어, 요즘 가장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어, 아침에 선생님이 출근하기도 전에 아이들이 도서관 앞에 줄을 서 있습니다. 아, 책을 좋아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많아졌구나, 우리 학교에. 그럴 때 크게 보람을 느낍니다.
오, 마지막, 그럼 마지막 네 번째 질문입니다. 미래에 사서 선생님이 될 친구들에게 영상 편지 한 번만 보내주세요.
아, 영상 편지요?
네.
음, 미래의 사서 선생님이 될 친구들아, 도서관은 인류 지식의 보고라고 얘기를 한단다. 즉 타임캡슐 같은 역할을 하는데 이 도서관에 더 많은 자료, 더 많은 좋은 책을 많이 담아주길 바란다. 그리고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해주는 그런 멋진 사서 선생님이 되길 바래. 넌 할 수 있을 거야. 화이팅!
저는 지금 수학학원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부터 수학 선생님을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금부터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이 해법 선생님이라는 직업을 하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 제가 해법 선생님을 하게 된 이유는 어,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고등학, 아, 뭐지? 대학교 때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그러니까 가외하는 아이들이 많이 늘어나서, 그러니까 학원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laughs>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아, 수학 선생님이 되려면 어떤 조건이 갖추어져야 하나요?
어, 일단 뭐 기본적으로 수학을 잘해야 되겠고, 그다음 어, 수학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일단 아이들을 좀 내 자식처럼 좋아해야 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수학 선생님을 하며 보람을 느끼실 때는 언제인가요?
어, 우리 유빈이처럼 말 안 듣는 아이들이 어, 수학을 뭐 잘하고 좋아하는 것보다 그냥 인간적으로 어, 아이들이 좀 올바르게 성장해 나가는 걸 볼 때, 그러니까 공부를 떠나서 저는 이제 공부보다는 인성도 중요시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집에서는 뭐 사춘기인데 저희 학원에 와서는 제 말을 잘 듣고 어, 저한테 고민 상담도 하고 어, 아이들이 이럴 때 보람을 느낍니다.
음. 네. 네. 음. 음.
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미래의 수학 선생님이 될 친구들에게 영상 편지 한 번만 보내주세요.
안녕, 얘들아. 어, 일단 수학 선생님이 되려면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겠고, 어, 무엇보다 어, 아이들을 좋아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단다. 안녕.
저는 지금 치과 앞에 와 있습니다. 이제부터 치과 의사 선생님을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음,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지금부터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릴 때 어떤 성격이셨나요?
어릴 때는 활달한 성격이었습니다.
아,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이 의사 선생님이, 치과 의사 선생님이라는 직업을 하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음, 어, 옛날, 옛날부터 의사는 하고 싶었는데 또 고르다 보니까 치과를 그냥 하게 됐어요.
네. 아, 세 번째 질문입니다. 치과 의사가 되려면 어떤 조건이 갖추어져야 하나요?
치과의사는 어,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은 어, 성격도 음, 꼼꼼하고 또 뭐든지 잘 관찰하는 성격이 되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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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 질문입니다.
음.
치과 의사라 하며 보람을 느끼실 때는 언제인가요?
아픈 사람을 치료하고 안 아프다고 할 때 보람을 느낍니다.
아, 어, 감사합니다.
음악 시간에 더 필요한 수업을 보충해. 이어폰 끼고 더 필요한 음악을 보충해. 음악 소질 있는 친구들은 하나 둘씩 포기해가고 남아있는 우리들은 왜 무시받고 손가락질을 받나. 왜 우리는 다 다른데 같은 것을 배우며 같은 길을 가게 하나. 왜 음악을 잘하는데 다른 것을 배우며 다른 길을 가게 하나요. 도서관은 많은.